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에서 오십 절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성전에 있으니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 잡혀가실 때 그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그 대제사장 말고의 어, 귀를 칼로 이렇게 내려쳐서 귀를, 귀가 떨어지죠. 안쪽 귀가 떨어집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귀를 다시 그 대제사장 말고의 귀에 이렇게 손을 갖다 대시면서 이렇게 붙여주시죠. 예, 아, 주님은 다, 다 하실 수 있으시니까. 그 떨어진 귀를 다시 붙여주시면서 주님이 그 옆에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지금 아버지께 구하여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이제 한 군단이 보통 육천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열두 군단 하면 칠만 이천 명. 아니 뭐 천사 하나만 와서 이렇게 싹 해도 그냥 우리가 앗수르 보았잖아요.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이 하루아침에 송장되는 거. 그러니까 주님이 그렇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닥치는 여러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들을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느니라. 아, 무력으로 해결하려는 자는 그 결국 그 무력이 자기에게 좋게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세상을 한번 잘 보세요. 세상은 어떤 원리로 돌아갑니까? 힘의 원리로 돌아가요. 권력 있는 자가 말 한마디 하면, 군대는 특히 더 그렇죠. 아무튼 그 힘의 원리로 돌아가는데, 그럼 그 힘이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우리 이런 얘기 잘하잖아요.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돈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던가요? 흔히들 세상 사람들 잘하는 말, 돈이면 다 돼. 정말 그렇던가요? 억만장자, 뭐 기업의 씨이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돈 없어서 자살하나요? 아니, 돈 많으면 무병장수해야지요. 근데 왜 자기가 병든 것도 못 고칩니까? 그 돈으로. 돈이면 뭐든지 다 된다면서요. 여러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돈으로도 해결 안 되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정말 영원한 것이 하나 있죠. 오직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의 문제를 푸는 방식이 크리스찬은 세상의 사람들과 좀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목격해야 되는 거죠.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것이 나의 삶의 간증이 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이 앞부분에 바로 우리가 저번 주 나눴던 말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뭐 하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잖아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뭐 굳이 뭐 결, 기도 안 하고도 다 하실 수 있는 일을 굳이나 기도하시면서 이런 일을 행하셨다는 것. 예수님도 신이신 그분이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는데 기도하고 모든 일을 행하셨잖아요. 예수님이 기도하셨으면 우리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기도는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능력이 있죠. 왜 그런지 아세요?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뭐라고요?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급해도 기도를 놓치면 안 돼요. 엄청 기도 안 하면 엄청 손해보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죠. 기도를 하되 어떻게 하래요? 어떻게 기도하라? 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뭐예요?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도를 어떻게 하래요? 쉬지 말고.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여기 기도를 계속하래잖아요. 깨어 있으라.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뭐하라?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 우리가 지금 사는 시대에 뭐라고 그래요? 말세. 마지막이 가까이 왔잖아요. 이 마지막 시대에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왜 기도를 힘쓰라고 할까요? 역으로 풀어보세요. 힘쓰지 않으면 안 되니까. 기도는 힘쓰지 않으면 안 되니까 기도에 힘쓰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뭐 할 것이라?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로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여기 그러면서 그 다음에 소개하는 사람이 엘리야를 소개해요. 그가 기도했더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고요. 다시 기도했더니 비가 내렸는데 그 다음 덧붙이는 말이 뭐냐? 엘리야는 특별한 사람이다라고 소개하지 않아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엘리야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가 기도했더니 비 안 내렸고 다시 기도했더니 비가 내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뭐에 힘쓰라는 거예요? 기도에 힘쓰라. 기도에 힘쓰라. 예수님도 기도하셨듯이. 여러분, 기도하면 승리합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패배합니다. 아니, 누가 보여줬어요 이걸? 모세. 손이 들면 어떻게 됐어요? 이겠죠. 손이 내려오면. 이 손 든 게 뭐 한 거예요? 기도한 거잖아요. 손 들고 기도하면 승리해요. 승리를 보장해 주세요, 하나님이. 기도 안 하고 내 맘대로 하고 도와주세요. 아니잖아요, 그건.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 여러 문제들을 만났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원리, 기도로 승부를 걸어라. 기도하면 승리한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손을 움직인다. 그분이 기도할 때 우리를 도와주시니까 기도하라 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하면 살고 기도 안 하면 죽는 거예요. 이걸 아시고 기도에 힘써서 기도의 무릎으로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를 향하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이죠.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리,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자, 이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어디 계셨대요? 날마다 성전에 있으니. 날마다 성전에 있으니. 우리 다들 잘 아는 말이에요. 마음 가는 곳에 뭐도 가요? 몸도 가요. 그리고 마음 가는 곳에 물질도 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날마다 성전에 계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성전에 있다는 거잖아요. 아, 성전에 있으니까, 몸이 거기 있으니까 마음이 거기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성전을 사랑했더라라는 거죠. 옛날 우리 어른들 신앙생활 할 때 간혹 이런 이야기들 많이 했어요. 성전 마당만 밟아도 은혜가 임한다라는 말을 했어요. 근데 왜 그 말이 있느냐? 이런 거죠. 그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온 거다라는 거예요. 아, 너 마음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있구나. 그래서 네가 성전을 찾아 나왔구나. 이 말을 역으로 성전 마당만 밟아도 은혜가 임한다라는 말이에요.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악한 마귀의 마지막 세대 전략은 뭐냐면 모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이십오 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이기를 폐하는 것도 습관이래요. 그러면 역으로 모이는 것도 습관이죠. 그렇죠? 모이지 않는 것도 습관이라면 모이는 것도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도 습관이 되어져야 되는 거고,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는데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실 때 습관을 쫓아 기도하러 가셨더라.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습관이 되어지면 이게 그 다음부터 탄력이 붙어서 쉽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습관이 안 되니까 힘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주님의 재림하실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써라. 모이기에 힘써라. 초대교회가 성령이 임하고 교회가 세워졌죠. 초대교회가. 어, 그때 초대교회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것이 사도행전 이 장의 뒷부분에 보면 나오는데 요 한 절을 읽어볼게요. 이 장 사십육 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뭐 했대요? 힘썼대요. 그러니까 이것도 힘쓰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예배 힘쓰지 않으면 안 돼요. 왜 그런지는 아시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믿음이 자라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어, 나를 위해 일하실 것 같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 같다라는 그런 믿음이 내 안에서 막 자라거든요. 이게 혈루증 여인이 그래서 예수님 옷자락 만지고 고침 받은 거고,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 소문 듣고 믿음 자라서 뭐 해줄까요? 보기 원합니다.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잘 드리고 나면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선 좋은 건데 마귀 입장에서는요? 안 되죠. 마귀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 망하는 거. 집사님들, 성도님들 망하는 거 마귀의 목적이라고요. 잘 되는 거 결코 원하지 않아요. 마귀는 자기 결말을 알아요. 어디요? 자기 지옥 가니까. 혼자 가기 너무 억울하잖아요. 끌고 같이 가야지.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 예배를 방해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여러분 기도를 방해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방해하죠. 그러니까 힘쓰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기도를 힘써야 되는 거고 예배에 힘써야 되는 거고 모이기에 힘써야 되어지는, 그냥 되어지는 거 없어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사람이 이 사람이 걷게 되잖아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갈 때 성전 입구에 앉아있는 그 사람을 향하여 우리를 보라 그래요. 뭘 주려나 하고 쳐다봐요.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그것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한 번도 못 걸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어 일어나 걸어. 이거 불가능한 거잖아요. 교통사고 당해서 몇 달만 누워있어도 힘 다 빠져 근육 빠져 못 걷습니다. 재활해야 되고 한 발짝씩 한 발짝씩 걷지요. 그런 일 없어요. 그런데 걷잖아요. 그 사람은 어디 있어서 걷게 된 겁니까? 성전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리를 잘 봐가며 가 앉으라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뭐래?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복된 자리에 있으니까 그런 복이 임하는 거 아닙니까? 사도 바울이 많은 고난을 당하였을 때도 그걸 늘 마음속에 눌리는 한 가지 일이 뭐예요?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그 다음에 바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현상인데 뭐냐면 교회를 사랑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몸이 뭐라고 그랬어요? 교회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면 교회를 사랑하게 돼 있어요. 역으로 말하면 예수님 사랑하지 않으면 교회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느냐, 이거는 내 신앙에 내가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고 있지, 그걸로 점검해 보면 답이 나와요. 예수님은 교회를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도 하셨고 내 아버지 집이라고도 하셨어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은 교회는 그의 몸이니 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의 몸이 교회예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 만일 내가 어, 자유케 하면 너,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이 한 절의 말씀 속에 교회를 세 가지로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집이고요. 교회는 또 하나님의 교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 어, 그러니까 교회를 떠나서 신앙생활은 건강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믿음 생활도 아무리 제가 그러잖아요. 믿음 좋은 사람 한 달 신앙생활 빼먹으면 바닥이다. 그러니까 건강한 신앙생활은 교회 안에서 이렇게 여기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그러잖아요.
교회 안에서 잘 신앙생활을 할 때 내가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좀 잘못된 곳에 뭐 신앙생활을 좀 그 신령하다 뭐 쫓아가서 전보듯이 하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전을 통하여 에스겔을 통하여 주셨던 환상처럼 성전 입구에 있는 물이 이렇게 흘러서 발목에 차고 종아리에 차고 허리에 차고 나중에 잠길 만큼 되잖아요. 그 성전에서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받아서 누리고 살아갈 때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가까이 하고 잘 섬길 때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거기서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세가 될수록 사랑이 식어지는 이 시대 속에서 모이기에 힘쓰고 성전을 가까이 하고 주님의 몸을 잘 섬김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여러분 누리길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은혜를 나누고 마칠게요. 자, 예수님이 지금 잡히시잖아요. 그런데 천사를 보내어서 한 번에 다 소탕할 수도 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가 뭐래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성경을 이루려 함이노라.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이 이, 이런 상황 잘 모르고요. 처음에 예수님을 잡아가지 못하도록 막 막는 것 같잖아요. 지키는 것 같지 않습니까? 베드로 막 칼, 칼 들고 막 설치고요. 어? 그런데 이 제자들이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이 일이 막혀집니까? 아니지요. 예수님 잡혀가셔야 되잖아요. 예수님 잡혀가셔야 그 다음 일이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사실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했더라. 이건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거잖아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이죠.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하는, 분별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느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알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자, 지금 만약 예수님께서 잡혀가지 않았다면, 뭐 제자들이 목숨 걸고 지켜서 주님을 지켜냈더라면 예수님이 잡혀가지 않으셨을 수도 있었겠지요, 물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잡혀가셔야 하나님 뜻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 비슷한 사건이 창세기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성경 한번 찾아볼게요. 창세기 삼십칠 장을 한번 찾아봅시다. 창세기 삼십칠 장.
창세기 삼십칠 장은 요셉 이야기가 나오죠. 자, 창세기 삼십칠 장에 그 위에 요셉의 형 열 명이 양을 치러 갑니다. 아버지가 어, 요셉을 보내서 형들이 잘 있나, 양떼가 잘 있나 보고 와라 하고 보내요. 자, 그때 이제 요셉이 형들과 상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팔 절부터 볼게요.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부터 제가 읽을게요. 여기 두 사람을 주목해서 잘 보세요. 제가 읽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의 형 열 명이에요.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르우벤이 장남이잖아요. 큰 형이잖아요. 르우벤이 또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조금 더 볼게요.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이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자, 여기서 자, 여러분 잘 한번 분별을 해보세요. 르우벤하고 유다하고 둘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 사람 누굽니까? 네? 예. 우리가 이 뒷부분의 배경을 알기 때문에 유다라는 걸 알아요. 자, 그러면 지금 요셉이 요셉이 애굽에 가야 돼요? 집으로 가야 돼요? 네? 애굽으로 가야죠. 그렇죠. 근데 르우벤은 지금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우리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요셉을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고 했더라. 이건 누구 생각이야? 르우벤. 그 르우벤처럼 지금 요셉이 집으로 돌려가면 하나님 뜻을 이루는 거예요? 못 이루는 거예요? 못 이루는 거잖아요. 우리가 보기엔 르우벤이 잘하는 것 같잖아요. 착한 일 하는 거 아닙니까? 살려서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는 거. 근데 그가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걸리는 행동이요. 잘못된 행동이라고요. 유다는 오히려 팔아버리자 하는데, 아니 동생을 어떻게 팔어 돈을 받고. 잘하는 거예요? 잘못하는 거예요?
예? 잘하는 거예요? <laughs> 동생을 돈 받고 파는데 잘하는 거예요, 이게? <laughs> 근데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누가 지금 잘하는 거냐? 유다가 잘하는 거라고요. 루벤이 잘못하고요. 그러니까 이걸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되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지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건지 그렇지 않은 건지를 분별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요셉이 억울한 누명 쓰고 나중에 애굽에서 어, 그 감옥에 들어가서 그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꿈 해석해 주는데 해석해 주는 대로 됐지요. 떡 맡은 관원장은 생일날 죽고 술 맡은 관원장은 풀려나서 다시 복직될 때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당신 나 좀 여기서 꺼내주세요 부탁을 합니다. 근데 요셉이 부탁을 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빠져나가서 그를 잊어요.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그랬어요. 그걸 어떻게 잊을 수가 있어요. 꿈 해석해준 그대로 됐는데 그걸 어떻게 잊을 수가 있냐고요. 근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왜? 거기서 빠져나가면 총리 못 되잖아요. 총리 못 되잖아요. 그리고 만 이 년 뒤에 바로가 꿈을 꾸고 아무도 해석을 못할 때 바로 옆에 누가 있어요? 술 맡은 관원장. 그때 요셉 얘기 꺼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셉 빨리 불러와라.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데. 그래서 요셉이 해석해주고 반지 빼주면서 네가 나라 다스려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세요. 더 좋은 것 주시려고, 더 좋게 이루시려고 이런 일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그때는 잘 몰라요. 지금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어제 우리 원종호 집사님이 이제 의료기기 때문에 이시스에 들어갔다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직접 듣지는 않았는데 하여튼 일이 잘 됐다고 그래요. 예, 일이 잘 돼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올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입술로만 감사하지 마시고, 예? 그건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어떻게 했어? 가다가 고침받아서 아홉 명은 다 자기들로 원한 대로 다 갔는데 한 사람 주님 앞에 돌아와서 뭐 했어요? 엎드려 사례하면서. 주님이 묻잖아요. 야, 다 고침받았는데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행하면 하나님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니까 공짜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무튼 헤롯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않으므로 벌레에게 먹혀 죽었더라. 우리가 말씀도 나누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 알기 위해서 날마다 여러분들이 깨어 있어야 루벤처럼 행동 안 하고 유다처럼 행동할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이 열두 지파 가운데 어느 지파를 통해 왔어요? 유다 지파를 통해 왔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야곱이 열두 지파를 축복할 때 사실 첫째 르우벤을 통하여 와야 되는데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을, 첩을 간통해가지고 얘는 탈락. 둘째 레위와 시므온은 왜? 거기 세겜 지역에 있을 때 칼 살인 사건 일으켰잖아요. 둘이 가가지고 남자들 할례시키고 다 죽였잖아요. 그래서 얘네 둘도 탈락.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누구예요? 유다. 그래서 유다 지파를 통해 예수님 오신 거예요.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오늘 우리가 세 가지 은혜를 나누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잡혀가시기 전에 어, 잠깐 있었던 이 사건을 통해서 세 가지 이제 말씀을 결론을 맺을게요. 첫 번째, 우리는 이 세상의 문제 연속에 삽니다. 그런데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소위 세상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은 사람에게 도움 청하는 거 아니에요? 높은 사람의 권력자에게 도움 요청하는 거 아니에요? 또 돈 많은 사람 찾아가서 나 좀 도와주세요. 당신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건 다 세상적인 방법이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조물주에게 도움을 청하는 방법은 무엇이라고요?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라고요. 하나님은 이 땅에 어떤 누구보다 가장 높으신 분 아니십니까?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 아닙니까? 그러니 그분에게 우리는 도움을 요청할 때 그분의 도움을 경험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세상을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오늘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람에게 손 벌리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그분에게 엎드리시고 그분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럼 그분이 반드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날마다 어디 계셨대요? 성전에 계셨더라. 성전에 계셨더라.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면 교회를 사랑하게 돼 있어요. 이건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그래서 교회를 위한 헌신은 예수님의 몸에 하는 헌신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날마다 성전을 가까이 하시고 성전에 마음을 두시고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과의 깊은 교제, 뭐 저는 청년 때도 시간만 나면 늘 뭐 사택이 바로 옆에 교회에 있기도 했으니까 아버지가 목회할 때 시간만 나면 저는 교회 가서 그냥 뭐 기타 치고 뭐 찬양하고 기도하고, 제 아내하고 연애할 때도요, 우리는 교회 가서 연애했어요. 교회 가서. 예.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 나면 뭐 하십니까? 예. 뭐 하세요? 하나님, 주님하고 더불어 날마다 같이 교제해야지. 그래서 성전을 사랑하시고 성전을 가까이 하시고 성전에 이렇게 주님이 어떤 문제를 보여주시면 기도하라고 보여주시는가 보다, 내가 섬기라고 보여주시는가 보다, 이런 마음으로 주님 사랑하고 섬기면 반드시 그 상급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마지막 세 번째, 주님은 선포하신 말씀을 이루시지 않은 것이 없지요. 오늘 예수님도 그거 다 한 칼에 물리치시고 없앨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잡혀가신 이유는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해야 되잖아요. 아까 요셉을 형들이 왔을 때 어떻게 하냐. 루벤하고 유다가 좋은 예 아닙니까? 아유, 루벤은 아유, 얘를 왜 죽여? 아버지에게 데려가야지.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분별해야 되고 주님 뜻을 찾아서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분별하셔서 하나님 나에게 뭘 요구하시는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가 늘 자신을 돌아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영광 위해 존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을 당하시기 위해서 잡혀가시는 그 시점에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세상의 원리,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사오니 예수님 기도하고 이 모든 문제 해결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에 힘쓰게 하시고 기도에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기도로 주님과 교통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함 받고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날마다 성전에 계셨다는 것은 주님 교회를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오니 우리도 몸된 주님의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고 섬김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상급받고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